양배추 즙 지액 엑기스 후기 모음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푸드버킷 유기농 양배추즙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위염의 필수템으로 손꼽히는 제품이에요. 최근 스트레스로 인해 소화불량을 겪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. 유기농 양배추즙을 섭취하고 싶지만 맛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 특허받은 저온 추출 공법으로 만들어졌어요. 방부제, 합성향료 등 여섯 가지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. 간편한 섭취와 소화 개선 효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맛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먹는다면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푸드버킷 유기농 양배추즙은 건강을 손쉽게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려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듬뿍 농원에서 만든 겉잎까지 진하게 달인 무안 양배추즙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양배추즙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액상차 상품이에요. 무안군 해제면에서 생산되었고 상시 제조되고 있어요. 양배추즙은 비타민 유가 풍부해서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맑고 깔끔한 맛과 좋은 농도로 식후에 한두 포씩 즐기기 좋아요. 냉장 보관보다는 시원한 실온에 두고 드시는 것을 추천해요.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GNM자연의품격 유기농 양배추 브로콜리 진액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기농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혼합한 건강즙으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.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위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유기농 원료를 사용하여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사과 농축액을 추가해 부드러운 맛을 냈어요. 개별 포장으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맛도 부담스럽지 않아요. 건강을 챙기고 싶은데 바빠서 식단 조절이 어려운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려요. 지금 바로 쿠팡에서 만나보세요.